안녕하세요. 오늘 리뷰할 제품은 트리거 해피사에서 출시한 에이엔 pvs 십사 리뷰입니다. 한 십오 년 정도는 되는 오래된 제품인데 이 당시 출시한 버전은 몇 비율이었는지 기억은 가물가물하지만 스코프 버전 그리고 도트사이트 버전이 출시된 걸로 기억합니다. 이 제품은 아는 형님께서 제가 광학 제품을 너무 좋아하는 걸 알고 계셔서 소장하고 계신 걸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트리거 해피의 제품 퀄리티는 국내외에서도 극찬을 받고 있으며 현재도 높은 수준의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실물과 거의 똑같은 수준의 재현도는 얼핏 보면 실물과 구분이 어려울 정도의 수준입니다. 하부의 마운트는 지인께서 보관 시 분실하셔서 더 좋은 오리 마운트를 주셨는데 장착을 해보니 유격 없이 완벽하게 장착이 됨을 확인하였습니다. 전체 무게 중에서도 비중이 높습니다. 고정은 다이얼 방식으로 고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렌즈는 비비탄의 타격에도 충분히 견딜 수 있는 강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약간 붉은색 감도는 색감입니다. 그리고 적외선 라이트, 센서 등의 렌즈의 재현도도 꼼꼼하게 표현되어 트리거 해피사의 수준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열고 뚜껑을 열면 배터리를 장착할 수 있는데 실제 제품은 에이에이 배터리를 사용하지만 이 제품은 엘알 사십사 두 개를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작은 홀은 배터리 캡 분실 방지를 위한 끈 고정 홀이라서 분실 전에 끈으로 고정해주면 더욱 안전할 듯 합니다. 다이얼은 전원을 켜면서 최대 밝기로 올리고 역순으로 돌리면 밝기가 작아지며 전원이 꺼지는 단순한 구조입니다. 너무 강하게 조절하면 내부의 접촉부가 고장이 발생되기 쉽다 합니다. 아이피스는 실리콘 재질이고 이쪽 포커스 다이얼은 움직이긴 하지만 작동은 하지 않습니다. 제가 총각 시절에 이 제품을 실제로 구입한 적이 있는데 그때는 엠포 에스아이알 시스템과 에임포인트 그리고 pvs 십사를 달면 어찌나 행복했는지 옛 생각에 잠시 잠겨봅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로망 아니면 자기만족, 그에 따른 행복감, 적당한 수준에서 과하지 않은 행동으로 즐거운 취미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리뷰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s this another trick?